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영업 이익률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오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재무 안정성은 물론 저 PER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오 년 동안 일 점 구 배 상승했습니다. 물론 이천십구 년 매출액 자체가 작아서 조금만 상승해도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매출이 상승했고 영업이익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최대 실적입니다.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합니다. 오 년 동안 영업이익률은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입니다. 재무제표 규모가 크지 않다는 것 빼고는 훌륭한 주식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아쉽게도 하락했습니다. 그런데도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영업이익률은 이십구 퍼센트인데 매출액이 줄어들고 영업이익이 증가해서 수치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주식은 조회수가 많을지 궁금합니다. 아무튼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매출은 하락했고 이익은 상승했습니다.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알오이가 오 퍼센트 이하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높으면 알오이도 높은데 이 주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주식의 매력은 부채 비율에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이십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부채 비율은 이십삼 퍼센트를 기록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에 높은 유보율은 좋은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주식은 와이더블유입니다. 고배당 주식인데 비인기 주식입니다. 주식 이름 자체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도 몰랐으니까요. 확실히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지표인 하루 거래량이 일만 주 이내입니다. 하루에 이천만 원 정도로 주가 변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주식에 투자하면 내가 큰 손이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지요. 아무튼 와이더블유는 판매 업종과 도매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배당률이 높은 고배당 주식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보면 소형 주식이지요. 좋은 재무제표를 기록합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을 기록합니다. 그런데 알오이가 높지 않고 낮습니다. 와이더블유 주식은 고점 대비 삼십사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삼 년부터 조용히 상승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주식 차트가 잘 보이는 종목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설립된 와이더블유입니다. 역사가 짧은 주식은 생존 능력을 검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도매 사업을 하고 있어서 알오이가 낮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이유가 여기에 있네요. 주요 주주가 육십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자사주 비중이 높습니다. value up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 수익률을 보면 주주 환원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배당을 많이 주지만 외국인이 보유하지 않고 있네요. 미래 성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으려면 수출을 많이 해야 합니다. 한국은 훌륭한 국가이지만 시장 규모로 보면 작습니다. 그래서 내수에서만 사업하는 주식은 주가 상승의 한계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와이더블유는 백 퍼센트 내수 매출을 기록하는 주식입니다. 그래도 매출액이 상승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주식을 분석하면서 분기 보고서부터 사업 보고서까지 자세히 봅니다. 여러분은 십 분 이내로 보는 자료이지만 황금거북이는 여러분이 보기 쉽게 요약하기 위해서 시간 단위로 투자를 하고 있지요. 아무튼 신기한 부분이 있어서 자료에 넣어 보았습니다. 와이더블유 주식의 직원 현황입니다. 총 직원은 열여섯 명으로 적은 수준인데요. 생각해보면 열여섯 명으로 매출을 삼백칠십억이나 기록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일 인당 이십삼억 매출을 기록하는 것인데요. 훌륭한 직원들의 실적이 나옵니다. 순이익으로 보더라도 일 인당 사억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전은 급여에 있습니다. 제가 주주총회에 참석한다면 이런 부분을 물어보고 싶습니다. 바로 여자 평균 급여는 천오백만 원이고 남자 평균 급여는 사천만 원입니다. 남녀 평균은 삼천만 원이 넘기는 하지만 금액이 정확한지 궁금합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와이더블유 주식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낮은 피이알을 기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피이알은 일곱 배 수준인데요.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제일 낮은 상태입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사 배를 기록합니다. 주식 가치보다 자산 가치가 두 배 정도 많은 주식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낮은 수준이지요. 물론 오 년 동안 피비알이 영 점 사 배에서 영 점 오 배 사이를 움직였을 뿐입니다. 지표로만 보면 피이알과 피비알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보통 수준입니다. 재무제표 역시 좋기 때문일 것입니다. 최근에 배당금이 상승했습니다. 배당금이 상승하면서 배당 수익률도 함께 상승했습니다. 팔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배당금이 상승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황금거북이 같이 배당금으로 생활하는 사람으로서는 배당 매력이 있는 주식입니다.
저 피이알에 저 피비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금도 상승하고 있는 와이더블유 주식입니다. 최근에 배당 수익률은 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면서 높아졌지요. 그러나 남녀 급여 차이가 존재하는 주식입니다. 직원의 숫자가 열여섯 명이라서 한두 명이 빠져도 사업이 유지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주식 차트를 보면 중간중간에 피뢰침을 그리며 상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만 수익 실현이 가능해 보이는 차트입니다. 와이더블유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시가총액이 작고 소형 주식입니다. 비인기의 비관심 종목이지요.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해서 미래 성장성이 낮은 주식입니다. 그럼 와이더블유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높은 렌탈 사업을 하는 중이지요. 물건을 빌리는 것 자체가 사는 것보다 비용이 더 크게 들어갑니다. 재무 안정성이 좋아서 쉽게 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실적이 좋아졌는데도 주가는 보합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보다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낮을 이유가 부족해 보이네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주가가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 같습니다. 와이더블유 주식은 지표상 좋은 주식입니다. 하지만 황금거북이가 추천하는 주식은 아니지요. 현재 주가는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닙니다. 황금거북이가 보기에는 삼천 원부터 삼천오백 원 사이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황금거북이의 와이더블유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매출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잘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은 좋은데 주가가 저평가 구간은 아니지요. 배당 연속성이나 배당금이 상승하는 모습은 보기 좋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인 피이알과 피비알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러나 미래 성장성 부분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습니다. 황금거북이는 와이더블유 주식에 대해 별점 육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지표는 좋은데 인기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요. 투자 의견은 관심 의견 혹은 투자 보류 의견입니다. 요즘 네이버 주식에서 몇 층에 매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평가 구간이 어디인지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황금거북이가 생각한 금액이 맞을 때 기분이 좋습니다. 와이더블유 역시 황금거북이가 혹시라도 시간이 돼서 주주총회에 참석한다면 궁금한 부분을 물어보고 싶어서 보초병 몇 주 정도만 투자한 주식입니다. 추천하는 주식은 아니지요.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주식도 있고 저런 주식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웬만한 주식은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황금거북이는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해외 주식도 보는 중인데 배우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 투자는 항상 흥미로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